어, 디지털 이렇게 전파로 이제 모든 것을 보게 될 텐데요. 카메라다 그러면 <laughs> 여기서도 이제 뭐 티알 모듈처럼 그래서 안에 이렇게 안테나가 수백 개, 수천 개가 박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테나가 가까워 움직일 수도 있고요. 안테나가 큰 놈 있고 작은 놈 있고, 전기도 이제 강중력으로 넣어줘서 이렇게 흘려보내 줄 수 있고요. 뭐 전기선이 다섯 개일 수도 있지만 세 개라고 합시다. 세 개인데 하나에서 연결하냐, 두 개에서, 세 개에서 연결하냐, 전기양을 각각 이렇게 회, 저기 틀리게 보낼 수 있습니다. 전기양을 적게 줄 수도 많이 그런 방식을 사용. 이게 영상 레이더로 가는 기술인데요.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티알인데 반도체가 앞으로 엄청 작아질 것이기 때문에 티알 모드는 티알 모듈이 백 개, 천 개도 들어갈 수도 있어요, 앞으로는. 그래서 각각 서로 다른 파형의 전파를 묶어 써서 현재 지금 전자빔 방식으로 에이사 레이더 중간에서 뭉쳐서 이렇게 팀별로 묶어서 갈 수도 있고요. 어, 쭉 저주파 방식으로 해서 고주파, 저주파를 묶어서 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 저주파가 이렇게 있고 뭐, 그 벽을 넘어서 열화상 카메라 같은 걸 찍을 때 벽을 넘어서 저주파를 고주파도 쏠 수 있고 저주파도 쏠 수 있고, 그래서 쏴가지고 안에를 이렇게 입체 방식으로 파악할 수 있다 그랬죠. 전자현미경도 이렇게 서로 다른 파형의 전파, 저주파에도 서로 다른 파형의 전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쏴가지고 인체를 이렇게 입체적으로 파악하고 세포를 관찰하든지 입체적으로 전자현미경 같은 데서도 의료 영상기기에서도 여러 각도로 이렇게 여러 각도로 쏴서 각각의 영상을 얻는다는 것이죠. 서로 다른 파형의 전파를 쏴가지고 각각의 틀린 반응을 얻어서 입체를 파악하는 방식인데, 에이사 레이더나 디지털 카메라 전파로 이렇게 영상을 얻는 이런 것도 영상 레이더 이런 기술에도 이 기술이 들어가게 됩니다. 입체로 분별하기 위해서 에프 삼십오, 에프 이십이 같은 것도 서로 이렇게 티알 모델에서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서로 인력작용만 한 채 쭉 안테나가 이렇게 움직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움직이고 이렇게 직선으로 쏴서 전투기에게 서로 다른 방향의 전파가 맞을 때 강하게 열 융합 반응이 일어나는데, 근데 그거를 이제 파악해서 전투기도 잡을 수 있는데 에프 삼십오, 에프 이십이 전 세계를 수천 조분의 수백 조분의 가로 세로 높이로 잘라서 일 센티미터나 영 점 이, 영 점 삼 좌표 숫자 방식 내비게이션 맵지도를 만들고 우주지도, 어, 육지지도, 바닷속지도, 땅속지도 만들고 가스관 피해서 공사할 수도 있어요. 얘 연동해서 합니다. 앞으로 카메라도 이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 숫자, 숫자 방식 입체로 모든 걸 판별하고, 카메라도 티알 모듈 같은 것을 수없이 들어가서 각도별로 찍고 영상을 얻는데요. 영상 카메, 그 디지털 광학 현미경, 광학 카메라하고 같이 동반을 해서 할 수도 있고요. 전자현미경에서도 전파로 쏘되 광학 현미경과 같이 동반해서 그것을 사물을 대략적으로 이렇게 표시하고, 어, 그 다음에 그 뭐 사물의 색깔이 정해져 있잖아요. <laughs> 그것을 영상으로 이렇게 임의로, 임의로 가공해서 표시해 줍니다.
아, 이런 방식을 하게 되면은 보다 더 색깔, 지금 현재 지금 그 전파로 하는 것은 색깔이 없는데요. 광학 현미경이나 광학 망원 카메라 이런 것들을 동원해서 색깔만을 분별하고 그 색깔을 표시하거나 건물 색깔, 사람 색깔, 나무 색깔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임의적으로 그대가 그림으로 그리듯이 가공으로 그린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화면을 표시하시다. 그래서 디지털 전파 플러스 광학 카메라를 거기 동반하여서 화면을 구성하는 이런 방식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의 사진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입체 제가 그 저화질을 고화질로 만드는 기술에 있어서도 임의적인 가공을 통해서 얘가 사실 그 디스플레이 장치가 모니터다 티비다 그럼 나 대신 그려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래서 어, 정밀하게 그렸다 뿐이지. 여기 이제 어, 이게 뭐 이렇게 옛날 사-, 구린 사진이다 그러면 원래 구린 사진이다 그러면 그것을 임의대로 가공해서 빛의 전부가 십이면 사십으로 만들어 놓을 수도 있고 사십이면 이십으로 만들어 놓을 수도 있고 일부러 가공을 한다는 거죠. 그렇게 사진 디-, 디지털 카메라나 디스플레이 장치에서 빨간색인데 파란색으로 <laughs> 표시할 수도 있고요. 예, 파란색인, 빨간색인데 좀 더 고급스러운 빨간색, 어떤 다크 계열, 밝은 계열 이렇게 해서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 숫자 방식으로 해가지고 적층, 색을 적층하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어, 이 가로 세로 좌표 여기다 적층, 여기는 여기 무슨 색깔이고 적층한 색깔은 무슨 색깔이고 이쪽 이쪽에다가 색깔을 표시한다는 거죠. 그래서 입체로 표시해서 화면을 보게 될 것이다. 저도 입체로 다 그렸는데요. 거기에는 입체로 안 보이시나요? 네, 입체로 다 그렸습니다. 적층, 색을 이렇게, 이렇게 적층을 해서 부드럽죠. 화면을 해서 그렇게 해서 모든 디지털 카메라나 디스플레이 장치나 입체로 보게 된다. 예, 모든 사물과 카메라도 앞으로 입체로 보게 되는데요. 사람을 각각 분별해요. 예, 사람을 각각 분별하고 눈, 코, 입, 그래서 각 사람을 각각 대응하거나 어, 어, 시민, 이렇게 로봇 같은 거는 목소리, 사람 목소리를 분별해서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해서 목소리를 분별한다는 거죠. 그래서 각 사람을 그에 따라서 기억하거나 디지털 영상 장치, 이렇게 영상 처리해서 그것을 뭐 어떤 그, 어, 뭐죠, 이렇게 그 클라우드로 넘길 수도 있고요. 통신 방식으로 아니면 자체 저장을 통해서 그 사람에 대한 기억을 형성하고 떠올려서 호텔의 서비스 서비스, 스미스 씨 원 뭐 이렇게 각각 사람에 각각 대응을 할 수 있어요. 이것은 그 자동차 자율주행 차량에서도 할아버지, 할머니, 어린아이, 유모차 또는 각 사람을 가라고 자동차가 다 인사할 수 있어요. 네네. 이 카메라를 인식을 해서 하죠. 그래서 건물 같은 것도 다 알고 얘가 이런 이것이 무엇인지도 입체 방식으로 판별하고 이것이 무엇인지도 입체 방식 판별하고 이것이 무엇인지 입체 방식으로 판별하고 예, 재고 관리를 해주는 계산까지 사람처럼 인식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각각 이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를 이렇게 결정할 수 있습니다. 모든 작업 로봇이라든지 이런 데 사람 이제 사람처럼 행동하기 위해서 이 입체로 카메라로 보는 이렇게 어, 이런 방식을 선택을 한다는 것이죠. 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 지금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건 디지털 전파로 모든 것을 본다 할지라도 영상 카메라, 디지털 영상 레이더 할지라도 아, 이렇게 전력을 그 레이더에게 소자 하나하나에 또는 그 안테나 하나하나에 서로 다른, 다른 전력을 강중력으로 넣어줄 수 있다. 레이더 소자를 대중소로 넣어줄 수 있다. 그래서 티알 모드도 대중소로 넣어줄 수 있고요. 앞으로 반도체 크기가 엄청 작아질 거기 때문에 티알 모드 이만한 거에 백 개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안테나도 수백 개가 들어갈 수 있고 각 각도로 움직이거나 조합해서 현재 전자빔 방식으로 에이사를 조합하여 쏘거나 직선 방식으로 쏴가지고 통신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서로 다른 저주파를 묶어서 쏴가지고 하나의 동영상 한 개를 백 개로 쪼개가지고 천 개로 쪼개서 일 년 번 암호 설정을 하고 햄통신 그 전리층 반사를 이용하잖아요. 그 방식을 해도 되고 해방도도 저게 정보를 담아가지고 그래서 보냅니다. 그래서 동영상 한 개를 백 개로 쪼개서 각각의 백 개 전파에서 <laughs> 다섯 개 전파, 열 개 전파에서 이렇게 쓰는데 저주파만 되는 게 아니고 없이요. 모든 전파에 상관없이 이렇게 다 할 수 있습니다. 정보를 분할해 유선 안에서도 이렇게 분할해서 정보를 보내 씨피유나 지피유 이런 데서도 데이터 센터에서도 에이치디디, 에스에스디, 디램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각각 다른 곳에 저장을 하거나 직렬 저장 또는 병렬 저장 두 가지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통신칩에서도 그러합니다. 통신칩이 대중소에 있어가지고 직렬 방식으로 이렇게 오십 퍼센트가 처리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병렬 방식으로 하고 직렬 방식으로 삼십 퍼센트 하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 병렬 이렇게 해서 조합을 조립을 한다는 거죠. 이 방식을 선택합니다. 저주파 통신에서도 그렇고 모든 통신에서도 이 기술을 쓸 수 있는데 무선 전력 송수신에서도 유선 전력 송수신에서도 우리가 자율주행차를 했는데 플러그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다섯 군데 각각 배터리에 달려있다. 각각 꽂아주시오. 또는 하나에다가 어, 하나에서 전기가 흘러가지고 열 개의 전기선으로 분할을 해가지고 백 개의 전기가 들어오는 분할을 해서 각각 밑에 또 서브 서브로 가지치기처럼 밑에 또 전선이 다섯 개 있고 밑에 또 전선이 있고 이렇게 이렇게 가지치기처럼 해서 전기를 잘게 쪼개서 각 배터리에 백 개다. 그러면 각 백 개에다가 각각 전기선을 달아서 각각 충전합니다. 온오프 구조를 써서 몇 개에서 전기를 갖다 쓰냐에 따라서 전기를 틀리게 갖다 써. 휴머노이드 로봇 같은 게 있다 그러면 여기 십 주고 여기 이십 주고 삼십 주고 사십 주고 부분적으로 틀린 전기를 주기 위해서 이런 예, 배터리를 각각 묶어서 각각 부위별로 틀린 힘을 전기 힘을 보내는 방식으로 사용합니다. 전자회로기판과 모든, 모든 반도체 명령 구조에서 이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자동차 배터리다. 다섯 개를 쪼갰다. 아, 이렇게 되면 그, 음, 뭐 저기 어, 야외용 그 파워 뱅크다. 배터리가 다섯 개인데 예, 그것을 전원 이렇게 격벽 처리를 해가지고 넣고 전원을 이렇게 연결, 전기선을 연결해서 한 개 쓸지 두 개 쓸지 세 개 쓸지 다섯 개 쓸지 전기양을 틀리게 같았습니다. 적게 쓸 것도 많이. 그래갖고 십이 점 오 볼트, 삼십 볼트, 육십 볼트, 백이십 볼트, 이백이십 만드는 인버터 같은 데도 쓸 수 있고 컨버터에도 쓸 수 있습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뭐 조명 같은 것도 전기양을 따라서 예, 전선이 세 개다. 예, 티알 모듈에서도 돼요. 세 개다 그러면 여기서 한 개에서 연결할지 두 개에서 세 개 연결할지 결정하고 전기양을 적게 줄 수도 많이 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놈은 또 굵은 놈 굵기선, 중간 정구리선, 얇은 구리선을 통해서도 전기양을 틀리게 넣어서 빛의 밝기를 조절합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이것은 엘이디 어떤 그 어떤 발광 소자나 레이저 발광 소자에도 쓸 수 있고 통신칩에도 쓸 수 있고 반도체에도 쓸 수 있습니다. 씨피유나 지피유 이런 데도 전기양을 틀리게 넣어주는 기술 이런 것도 존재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어떤 어떤 통신선, 통신선을 어, 굵은 구리선을 일부러 하나 넣어줘갖고 초고속 용량으로 굵은 선을 쓰는데 에이치디디 같은 데도 그렇게 굵은 놈이 따로 있어서 이렇게 초고속 통신용으로 쓰입니다. 일반 케이블도 있는데 마더보드 막 에이치디 연결한 케이블에도 굵은 구리선을 넣어서 초고속 용량으로 대용량으로 빨리 전송하는 초고속 통신선으로 씁니다. 그래서 씨피유나 이게 반도체 자체에도 여기에서 통신선을 굵기를 틀린 놈을 넣어줄 수 있거나 전기선을 틀린 놈을 굵기를 틀린 놈을 넣어주거나 한 개의 전기선인가 전극을 하나가 아니라 씨피유가 이제 한 세 개짜리, 다섯 개, 열 개, 스무 개짜리도 있을 수 있어요. 각각 전극을 넣어줘서 독립적으로 모듈로 사용하고 직렬 처리를 하고 나머지 병렬 처리로 하는 두 가지 기술 구조를 쓰는데 배터리에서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에이사 레이더에서도 이렇게 직렬 처리해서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하고 병렬 처리해서 파워 있게 공급하고 하는 이 두 가지 기술을 쓰는데요. 직렬과 병렬을 공존하게 합니다. 에이사 레이더에서도 쓸 수 있다. 디지털 뭐 다른 가전에서도 이 직렬과 병렬을 공존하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시면 제게 드리다. 인버터 같은 데도 직렬과 병렬을 공존하게 해서 컨버터도 그렇고 그래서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하거나 파워 있는 공급을 하거나 두 가지가 가능하게 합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지 마세요. 모든 전파를 쏠 때는 아까 전에 좌표와 숫자 방식이 국제표준으로 만들 수도 있고 전세계 나라와 각 군에서 기업에서 각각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 전파를 이렇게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쏘고 전파를 이렇게 쐈을 때 어떤 특정한 지점에 전파 반응이 보인다. 전파를 이 정도 전력으로 쐈을 때 어느 정도 거리를 가더라 전파 실험을 데이터 학습을 해서 그 전파가 이상 반응을 보이는 사라지거나 어, 전파가 확산 여러 가지 서로 파형이 틀린 전파를 묶어 쐈더니 강하게 융합 반응, 열 반응을 보인다. 그래서 그런 교란이 이루어졌다. 그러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적지점을 정확히 어느 정도 거리인가를 정확히 찾을 수 있습니다. 에프 삼십오, 에프 십이 이 방식으로 찾을 수 있는데요. 레이저파를 쐈다. 서로 다른 파의 레이저파를 쐈다. 그러면 묶어서 쏩니다. 인력작용을 하면서. 그럼 위성통신은 머스크 위성통신 같은 멀리 간다 그랬죠. 신호도 뚜렷하게 하고 또 중간에 이렇게, 이렇게 에이사 레이더 저를 뭉치는 게 아니고 없이요. 각각 각각 쏜데 각각 인력자원을 이용해서 이제 서로 간에 방해를 하지 않을 정도로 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서로 다른 방향의 전파를 묶어 쏠 때도 이런 방식을 사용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전투기 같은데 레이사 레이더에 딱 레이더에 맞으면 강하게 융합 현상이 일어나서 열 반응이, 고열 반응이 일어나는데요. 이렇게 씁니다. 서로 다른 파의 microwave 적외선파, 서로 다른 파, 이런 다른 파를 회전 방식으로 이렇게 쏴주는데 또 음파까지도 쏠 수 있어요. 지상병력의 전투기나 다른 데서도 이렇게 뭐 그 휴대용으로도 쓸 수 있는데, 그래서 지상병력이 전력이 세기만 크면 고혈압을 일으켜 터트리고 태워서 죽일 수 있는데, 전자레인지 고기 익히는 걸 잘 생각. 회전 방식으로 전력이 세면 크면 여러 비행체가 움직여서 회전 방식으로 토네이도도 일으켜 줄 수 있습니다. 안에다 뜨거운 바람을 넣어줘서 핵심으로 삼고 핵으로 삼아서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clears throat> 회전 방식으로 물에다 조사해서 전기분해포, 열분해포, 수소산소 추출한 데 씁니다. 서로 다른, 그러니까 뭐 종류는 하도 많으니까 서로 다른 방향의 전파를 묶어서 회전 방식으로 쓰면 고열 반응, 분사 무기로 쓸 수 있다. 건물도 다 태워버릴 수 있어요. 자동 전차, 뭐 자동차 이런 이런 것도 자주포 다 태워버립니다. 그 다음에 어, 대공방어망으로 해서 이것을 서로 다른 방향의 전파를 묶어서 쐈을 때 서로 중첩 수십 개다 이렇게 전파를 쏘는 놈이 이렇게, 수, 이렇게 뭉치면 이렇게 서로 이렇게 중첩을 일첩, 일부러 한다는 거죠. 전파가 중첩을 부딪히도록 그렇게 하면 이게 강한 스파크, 번개치는 현상이라 고열 반응이라는데요. 어, 드론 같은 것도 수백 대 한꺼번에 포탄 같은 것도 잡을 수 있습니다. 다만 핵이 좀 폭탄이면 좀 곤란하겠지만, 네네. 기판만을 태우는 구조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전력의 단위를. 그래서 영국에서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이 실험에 성공해서 드론 이백 대를 한꺼번에 떨어뜨리셨는데 저는 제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번에 베네수엘라 이렇게 미국이 들어갈 때 마두로 대통령 때 그때 병사들이 음향을 들었고 그래서 고열 반응이 또 터졌다. 그래서 이게 제 기술인 것 같은데 그냥 쓰시면 안 되겠습니다. 드론에다가 수류탄을 달아가지고 투척한다. 보병이 움직이면서 또 화면을 보면서 이 기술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그러니까 어, 박격포탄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에서 이걸 하시더라고요. 미군에서 이걸 운영을 하시던데 그건 제 기술입니다. 상형 드론, 상형, 상형 드론에다 미니에다가 거기다가 상형 드론에다가 어, 카메라를 달고 그 다음에 열화상 카메라도 달 수 있어요. 그래서 밤에 야간 작전도 가능하고요. 어, 이렇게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 수저 방식의 내비게이션 맵지도를 탑재하고요. 사람이면 달라붙는 구조를 씁니다. 폭탄을 달아서. 그러면 일억 대 만들면 금방 전쟁 끝난다. 이것을 미군에서 사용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미국, 미국은 지적재산권 나라라서 법치주의로서 대통령도 위반된 법, 그게 불법적인 명령을 내리면 나중에 구상권 청구가 들어가게 됩니다. 네.
아, 불법적인 지시는 있을 수가 없는 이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모두가 이제 제가 보고 있다면 그래서 전 세계 정부 차원에 다 들어와 있는데 페이스북에, 페이스북, 유튜브는 연결돼 있고요. 유튜브 화면에 그저 갖다 놓고, 갖다 놓고 전화번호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계약하면 동영상 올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 세계 각 나라가 제 기술을 여러분들의 허락을 받지 않고 각각 만들 수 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정보기관이라든지 군인을 동원해서 기업을 만들고 키보드 찍어서 돈을 주고, 여러분들 자본주의 기업은 백만 원 받아야 된다. 이거는 안 들통날까봐 육십만 원에 넣어주거나 이게 오십만 원에 팔 수 있다면 십만 원에 팔 수도 있지만 들통날까봐 삼십만 원에 팔거나 살짝 낮아요. 그래서 오만 원도 팔 수 있어요. 예, 게임이 안 됩니다. 전 세계 자본주의 국가는 파산하게 됩니다. 똑같은 기술로 싸우게 되면 여러분들 허락을 받지 않고 전 세계에서 똑같은 것은 전 세계 제이의 중국, 삼의 중국, 십의 중국, 오, 그렇죠. 몇십 개의 중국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싼 물건을 전 세계에 쏟아낸다면 자본주의 국가는 완전히 파산이고 그 기업은 파산이죠. 네, 이런 달러전 붕괴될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통화가 촉발하지 않겠습니까? 네. 뭐 국제무역에서 이길 수 없는 미국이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적재산권을 강화시켜서 이거를 기술을 제 기술을 확보하셔서 하셔야지, 정상적인 길을 버리고 자꾸 비정상적인 편법을 하시려고 그러면 살 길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저는 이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달러가 이렇게 지금으로 국가통화를 전환하는 무너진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중국은 무한자본으로 싸우는데 기업들이 빚지면 뭐 이렇게 기업이든 이렇게 은행이든 영으로 제로로 만들어주면 되니까 자기가 숫자로 쓰는 건데, 숫자로 자기가 통화를 발행해서 하는 건데 자기가 자기한테 빚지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내가 나한테 천억을 만들어줄 수도 있고 천억을 빚지게 빚졌다면 제로로 만들어줄 수도 있고 내 마음인데 특히 이렇게 돈을 발행하는 사람이 권리죠. <laughs> 국가통화로 빨리 전환하시기를 바랍니다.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지 맙시다.